남들보다 더 잘하려고 고민하지 마라. 지금의 나보다 잘하려고 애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. 안녕하세요. 마인드 레시피입니다. 삶을 살아가다 보면 다른 사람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도 많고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비교하게 되는 일도 많습니다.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격려나 지지는커녕 오히려 주변의 반대에 부딪혀서 힘들 때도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하는 그 상대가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여서 더 실망스럽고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. 뿐만 아니라 남이 아닌 내가 스스로 그어놓은 비교와 한계선으로 마음이 힘든 경우도 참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공부건 일이건 무언가를 하다 보면 부딪히고 싶지 않아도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곤 합니다. 어쩌면 이러한 마찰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방식이며 삶에서 치러야 할 불가피한 일일 것입니다. 경쟁과 비교, 마찰. 참 우리를 힘들게 하죠. 하지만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의 반대나 다른 사람과의 경쟁 상황을 피할 수만은 없습니다. 또 다른 사람을 의식하거나 상대와 자신을 비교하는 일을 멈추는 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. 그래도 과거의 나보다 좀 더 나아지는 것, 현재의 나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. 현재 나 자신의 초점을 두고 그 상황 속에서 최소한의 경쟁을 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야 내 마음도 편해지고 내 마음이 편해져야 내 안에 숨겨진 힘도 잘 발휘할 수 있으니까요. 하지만 이때 필요한 것이 있어요. 바로 주체성입니다. 중국의 사 대 미인이라 불리는 서시를 아시나요? 서시 이야기는 동시효빈이라는 고사성어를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동시효빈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. 서시는 마을 서쪽에 사는 서시성을 가진 여인이라 서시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마을 동쪽에도 같은 성을 가진 여인이 살고 있었는데 몹시 못생긴 외모를 가지고 있었대요. 한 마을에 살았지만 한 명은 미인의 대표였고 다른 한 명은 추녀의 대표였던 셈이죠. 동시는 늘 인기가 많은 서시에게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서시의 표정과 행동 등을 따라했대요.
그러다 어느 날 통증을 크게 느낀 서시가 가슴을 부여잡고 이마를 몹시 찌푸렸대요. 마침 그 모습을 본 동시는 서시의 그 모습을 매력적으로 생각했는지 그 이후로 계속 찡그린 얼굴과 몸짓을 따라했대요. 그렇지 않아도 추녀인 동시가 인상까지 쓰고 해괴한 행동을 하자 사람들은 동시를 더 멀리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동시요비는 다른 사람을 무작정 따라하는 맹목적인 모습을 비꼬는 말을 뜻합니다. 요즘은 유행에 따라 많은 것이 바뀌는 것 같아요. 또 사람들의 말과 인기에 여러 가지가 좌우되는 경우도 있죠. 다른 사람의 의견도 생각해보고 인기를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맹목적으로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의 상황과 나의 개성에 맞게 하는 것이 내 스스로와 내 주체성을 지키는 바탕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야 내 마음이 좀 더 행복하고 내 마음이 좀 더 행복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행복해지니까요. 언제나 당신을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마인드 레시피였습니다.